안녕하세요. 달러헌터입니다. 2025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월에 매수해 볼 만한 5가지 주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리스트에는 성장주와 배당주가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세일즈포스입니다. ticker는 CRM이고요. 세일즈포스는 AI와 관련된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2025년에 접어들면서 AI는 여전히 중요한 테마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세일즈포스는 이를 통해 추가적인 성장은 물론이고 수익성 개선까지 기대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 이 기업의 시가총액은 3,270억 달러에 이르고 지난 12개월 동안 주가는 약 30% 상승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이 기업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2025년에는 주당 400달러를 목표가로 제시하며 현재 가격에서 약 20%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웹부시의 유명 기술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는 세일즈포스의 목표 주가를 425달러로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특히 주목하는 부분은 바로 수익성인데요. 이 기업은 몇 년 전만 해도 영업이익률이 중간 한 자릿수였지만 지난 12개월 동안 17%를 기록했습니다. valuation 측면에서 보면 현재 주가 수익 비율은 30.5배로 과거 5년 평균인 37.4배에 비해 낮은 수준입니다. 세일즈포스는 2025년에도 독특한 파트너십을 통해 추가 성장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제너락 홀딩스입니다. ticker는 GNRC입니다. 제너락은 전 세계에서 발전기를 제조하는 가장 큰 기업 중 하나로 에너지 수요가 변화하고 더 큰 기상 이벤트가 발생하면서 전력 백업과 발전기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제너락의 시가총액은 현재 약 90억 달러이며 지난 12개월 동안 주가는 약 20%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 달 동안 약 20% 하락했는데 이 하락은 주요 뉴스나 실적 발표 없이 단순히 매도 압력에 의한 결과입니다. 장기 투자자로서 이런 상황은 매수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12개월 목표 주가를 약 180달러로 설정하며 현재 가격 대비 약 15% 상승 여력이 있다고 전망합니다. 팬데믹 당시에는 사람들이 집에 머무르며 백업 전원 공급 장치를 찾는 수요가 급증했고 제너락은 기록적인 판매를 기록했습니다. 팬데믹이 지나고 난 지금은 정상적인 성장 곡선을 따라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실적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너락의 현금 흐름은 사상 최고 수준에 도달해 있으며 총마진 역시 거의 기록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주당 순이익 8달러 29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따라 현재 주가 수익 비율은 18.8배로 과거 5년 평균인 26.3배에 비해 크게 낮은 상태입니다. 저평가된 상태로 보입니다. 겨울이 다가오면서 제너락은 주목할 만한 매수 기회로 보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비치 프로퍼티입니다. ticker는 VC입니다. 비치는 라스베이거스 스트립의 주요 호텔과 카지노 부동산을 소유한 가장 큰 리츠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시저스 팰리스, MGM 그랜드, 만달레이 베이 같은 부동산들이 모두 비치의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리츠는 최근 금리가 예상보다 빨리 하락하지 않으면서 매도 압력을 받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금리는 점차 하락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리츠 섹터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비치는 특히 팬데믹 동안에도 임대료 수익이 100% 유지된 몇 안 되는 리츠로 운영사가 우수한 성과를 유지하며 높은 임대 수익성을 보장했습니다. 현재 비치의 시가총액은 약 310억 달러이며 지난 12개월 동안 주가는 약 10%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애널리스트들은 12개월 목표 주가를 약 35달러로 설정하며 현재 가격 대비 20% 이상의 상승 여력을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투자자는 연간 6%에 가까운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비치는 상장 이후 매년 배당을 증가시켰으며 현재 배당 수익률과 성장 가능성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리츠로 보입니다. 네 번째 종목은 퀄컴입니다. 퀄컴은 반도체 기업으로 다른 반도체 기업들에 비해 주가 상승세가 더딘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퀄컴이 스마트폰 시장에 강력한 입지를 가지고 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시장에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퀄컴은 스마트폰 외에도 자동차, AI, 사물 인터넷 등으로 사업을 다각화하며 새로운 성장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퀄컴의 시가총액은 약 760억 달러이며 지난 12개월 동안 주가는 약 9% 상승했습니다. 특히 누비아를 인수한 이후 ARM과의 법적 분쟁이 있었지만 최근 상황을 보면 퀄컴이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분쟁이 마무리되면 투자자들이 다시 퀄컴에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퀄컴은 장기적으로 배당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으로 현재 2% 이상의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수익 비율은 14.1배로 과거 5년 평균인 16.6배에 비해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퀄컴은 현재 조정 국면을 거치고 있으며 향후 주가 상승 가능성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종목은 AMD입니다. AMD는 2025년에 주목해야 할 대표적인 성장주 중 하나로 최근 몇 년간 인수한 기업들의 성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날 시점에 이르고 있습니다. AMD의 시가총액은 약 2천억 달러이며 지난 12개월 동안 주가는 약 15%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AMD는 AI와 호환되는 PC와 노트북 출시를 통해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12개월 목표 주가를 약 185달러로 제시하며 현재 가격 대비 약 50% 상승 여력을 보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수익 비율은 24.9배에 불과하며 과거 5년 평균인 59.4배와 비교해 크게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높은 성장 가능성을 고려하면 AMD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살펴본 5가지 종목은 2025년 1월에 주목할 만한 투자 기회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단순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